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을 봐드릴 겁니다. 고객님이 왜 연애를 못하고 있는지 봐드리고 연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고객님이 관심 있는 한 사람의 마음도 보너스로 알려드리죠. 여기에 X를 대입하면 재회운을 보시는 겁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없어도 상관없지만 관심이 있는 사람 한 명을 누군지 정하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데 당신을 좋아한다는 해석이 나온다면 고객님이 눈치채지 못한 누군가가 고객님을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 다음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왜 솔로인지부터 보겠습니다. 어라? 문제없네요. 그저 연애할 타이밍이 아닌 것일 뿐 고객님에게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성이 너무 꼬일 것 같은 운세인데 앞으로의 고객님의 연애운은 매우 좋네요. 지금 상황은 안 좋고 고객님 멘탈도 좋지 않다고 하지만 만날 사람은 곧 생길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죠. 타이밍이 또 문제라고 하긴 하는데 그 타이밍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궁합이 있을 것이지만 바쁠 예정이라는 카드도 같이 있어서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어쩌면 고객님이 너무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운명이 와도 고객님이 바쁘면 못 알아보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운명도 어느 정도의 조절이 필요한데 맞춰볼 시간과 여유가 없다면 지나치겠죠. 이제 고객님이 관심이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고객님에게 관심은 있는데 꼬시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소심한 것이거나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이겠죠. 거리라는 건 마음의 거리일 수도 실제로 상황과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것일 수도 있는데 고객님이 좀 맞춰주면 연애는 즐겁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맞춰주고 나서 상대에게 보답을 요구하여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로 연애를 맞춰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앞에 말씀드렸던 좋은 연애운이라는 것은 고객님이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 가능한 연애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 말고 다른 인연은 없네요. 고객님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도 없고 고객님도 연애를 위해 하는 노력이 애매하다. 일단 관심이 있다는 저분과 맞춰가 보세요. 그게 연애든 스케줄이든 말이죠. 더 친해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내기 전에 고객님의 새로운 연애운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의 운을 알려드리면 자연스러운 만남은 고만고만해서 없다. 만나는 사람만 만나는데 새로운 사람을 어떻게 만납니까? 인위적인 만남은 없다. 고객님이 지기 싫어하거나 신세지기 싫어하는 것 같네요. 남을 돕기만 하는 사람은 오히려 정을 쌓기가 쉽지 않습니다. 돕기도 하고 도움도 받는 것이 쌓아가기엔 좋죠. 희한하게 사람을 만나는 운은 계속 있는데 연애의 핀트가 조금씩 안 맞네요. 뭐가 문제일까요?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땅의 기사 카드는 안정감과 매력이 있어 어떤 연애든 잘 만들어가는 사람에게 나오는 카드입니다. 다만 역방향이라면 자신의 안정감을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면 잘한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모든 사람은 하면 잘합니다. 고객님은 매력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도 잘 만들 수 있으나 운명을 기다리며 운명을 위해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운명이 아닌 인연은 넘치나 보네요. 자잘한 인연에 흔들리지 말고 원하는 인연을 욕심내어 보길 바랍니다. 아마 쟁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첫 번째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왜 솔로인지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이 세 장의 카드는 연애할 생각이 있는 카드들은 아닙니다. 나는 잘났고 내 생각은 틀리지 않고 열심히 잘 살 것이다. 일단 연애를 잘하는 카드들은 아닌데 매력있는 카드들이긴 합니다. 고객님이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죠. 일어나서 움직이면 가능하다. 아주 쉽네요. 확신이 없으면 잘 안 움직이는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다행히도 고객님이 못난 사람은 아닌 것 같네요. 움직이면 운명의 수레바퀴는 돌아갈 것이다. 이제 고객님이 관심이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재밌는 건 전부 Wands, 막대기 카드라는 것이고 전부 역방향이라는 것입니다. Wands 카드가 역방향이면 좀 버거울 수 있어요. 불꽃 같음을 뜻하기도 하는데 일단 이분은 고객님을 좋아하는 마음과 정복하고 싶은 마음이 같이 있는 것 같고, 고객님 카드는 지지 않을 카드이긴 하지만 관계가 시작된다면 이 관계를 지키기 위해 버거운 연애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같네요. 뭐랄까 불꽃같이 끝날 수도 있는 관계고 화상처럼 여운과 쓰라림이 남을 수도 있는 관계라고 합니다. 어느 쪽이든 고객님에게 긍정적이진 않지만 Wands 카드가 그렇듯이 이미 살짝 말리기 시작했을 수도 있겠네요. 신기한 게 새로운 인연도 고객님을 많이 좋아하는 불같은 카드인데 이런 사람들이 자꾸 꼬이네요. 새로운 사람은 있을 것이나 고객님 카드가 은둔자인 것을 보니 동시에 여러 명이랑 썸 타지는 못하는 것 같군요. 고객님을 좋아해서 덤빈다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니 고객님이 좀 매력 있나 봅니다. 그러니 가장 처음 리딩에 간절함이 별로 없었던 것이군요. 끝내기 전에 고객님의 새로운 인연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의 운을 알려드리면, 자연스러운 만남은 고객님이 선을 잘 그을 것이라 없고, 인위적인 만남은 고객님이 좀 부담스러워해서 없을 것이다. 이미 저분에게 좀 꼬여 있을 수도 있겠네요. 어서 만나고 어서 헤어져서 다음 사람을 만나야 하나? 아니죠. 좋게 잘 만나면 되긴 하는데 카드로는 좀 쉽진 않겠네요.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제가 타로 리딩을 하면서 뱉는 말이 다음에 나오는 건 정말 신기하군요. Ten Sword 카드는 일단 안 좋은 카드입니다. 고객님 현재의 솔로 연애운이 안 좋은 편이라는 거죠. 생각이 많아 힘든 카드이며 생각대로 일이 되지 않아 힘든 카드입니다. 이 문제의 해결 방안은 다 정리할 것입니다. 쓸데없는 인연을 정리하고 미련이 남는 지난 밤은 버리십시오. 새로운 아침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야겠네요.
전애인 만나지 마시고 주변에 쓰잘데기 없는 인연 정리하시고 새롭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연애합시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객님 연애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사람이긴 합니다. 남에게 흔들리지 않아도 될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정리 잘 하시고 새로운 세상에서 만납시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왜 솔로인지부터 보겠습니다. 정이 많고 바쁘고 실속 없는데 에너지를 투자한다. 지금 연애운을 보고 있으니 실속이 없다는 건 연애에 대해서만일 겁니다. 보니까 따로 있으면 문제없는 카드들이 같이 있어서 문제를 만들었네요. 정이 많고 바쁘니 연애 외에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많아지는 것이죠. 이런 타입들은 썸을 타야 할 타이밍에 주변 신경 쓰다가 타이밍을 놓치기도 합니다. 고객님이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면 아주 조금만 신경 쓰면 된답니다. 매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자그마한 노력. 그러니까 자신을 포기하지 않은 채로 차근차근 사람을 만나면 문제없을 것이라고 하는데 이제 고객님이 관심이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요. 천사가 당신을 만나게 해주었고 좋은 관계로 만들고 싶다. 고객님도 이분과 잘 지낼 수 있을 것이며 사귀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자그마한 노력으로 바로 연애를 만들어내실 것 같네요. 궁합도 좋고 연애도 좋고 잘 풀리겠다. 좋네요. 다른 사람은 없는지 보면 다른 사람은 없으니 다가올 인연에 최선을 다하라고 합니다. 계속 바쁘다고 나오네요. 고객님이 바쁘니 다른 좋은 사람이 있어도 썸으로 만들기엔 애매하다고 하네요. 끝내기 전에 고객님의 새로운 인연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의 운을 알려드리면 자연스러운 만남은 고객님이 망설이다가 이루어지지 않음, 인위적인 만남은 웬만하면 고객님보다 별로라서 이루어지지 않음. 고객님은 바쁘시고 잘나셨군요. 연애에서만 실속이 없으시고 다른 쪽에서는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시간 내서 연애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더 잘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마지막 한 장을 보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바보같이 하자. 연애하란 얘기네요. 이 카드는 연애에서는 바람둥이일 수도 있다고 하는 카드입니다. 순간의 감정이 솔직하며 매력이 있는 카드거든요. 고객님의 연애는 조금 위험해도 조금 즉흥적이어도 해보라고 합니다. 어차피 바쁜 사람은 방탕할 시간도 별로 없습니다. 연애는 즐겁자고 하는 것이니까 즐겁게 사람 만나보시고 별로면 그만 만나도 됩니다. 조금은 쉽게 사람을 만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쉬운 사람이 아니니 적당히 밸런스가 유지될 것 같네요. 고객님의 연애운은 좋은 편이니 자그마한 노력을 해봐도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며 사실상 문제가 없어서 조언을 드리기도 어려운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왜 솔로인지부터 보겠습니다. 나름 바쁘고 나름 바쁘고 나름 바쁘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눈치를 보게 합니다. 물론 고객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 좋은 것이고 지켜내야 할 것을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현재로선 이 좋은 일들이 연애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일단 고객님이 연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면 당신의 인연이나 당신의 생각은 문제가 없으니 당신의 삶에 조금은 흔들림을 주어도 좋겠다. 다른 이성이 많은 곳에 가보거나 본인이 해보지 않은 방식으로 사람을 만나봐도 좋다고 하는 카드입니다. 자신의 기준을 가진 사람들은 어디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 잘 판단하고 잘 인정하고 잘 보고 잘 만나는 것 같습니다. 고객님도 가능할 것 같네요. 이제 고객님이 관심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죠. 어렵네요. <laughs> 사람들을 잘 보고 잘 만날 것이라고 했는데 어려운 사람이 나타나 버렸네요. <laughs> 이분 현자이면서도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고객님을 챙겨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고객님을 욕심내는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객님이 이분을 꼬실 수는 있는데 궁합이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고객님이 꼬셔야 하고 고객님이 감당해야 한다고 하네요. 겉으로 보기엔 훌륭한 성자 같지만 보여지는 것만 번지르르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가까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참고하세요. 이분 말고 다른 인연이 있을지 보면 지금은 괜찮은 사람도 없고 고객님의 이상형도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처음에 말씀을 다시 드려야겠네요. 새로운 상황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이 붙어있는 좋은 사람, 좋은 인연은 딱히 보이지 않는데 새로운 곳에서 사람들을 거느리고 잘 나아가는 카드는 나오네요. 원하는 새로운 사람을 꼬실 수 있다고 하니 지금 이 사람을 꼬시든 새로운 사람을 꼬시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좋은 사람이 당신을 꼬시는 운세보다 당신이 원하는 사람을 꼬실 수 있는 운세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운세처럼 말이죠. 끝내기 전에 고객님의 새로운 인연 중에 자연스러운 만남과 인위적인 만남의 운을 알려드리면 자연스러운 만남은 바쁘고 정해져 있는 삶 속에서 없음. 인위적인 만남은 몇 번의 실패 후 엄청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음. 몇 번의 실패로 고객님이 성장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떤 만남이든 고객님을 성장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좋은 것이라고 보여요. 저는 가끔 보면 쓰레기를 만났던 사람들이 그 다음 연애를 엄청 안정감 있게 잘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다 사람 대하는 경험이고 발전이죠. <laughs> 무조건 경험한다고 좋은 발전은 아니지만 말이죠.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드가 일관적이네요. 떠나라. 역방향이라 고객님의 선택과 결정이 쉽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떠난다고 무조건 잘 된다고 나오지도 않는 것이고요. 저는 고객님에게 필요한 게 어떤 경험 같네요. 이 사람과는 이런 연애, 저 사람과는 저런 연애 하는 겁니다. 떠나보시고 새로운 인연도 만나보세요. 다 그렇게 사는 겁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엄청 좋아질 고객님의 솔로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왔습니다.